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희는 이천십육 년 칠월 십육일 현재 십사 시 사십육 분입니다. 저희는 보시는 것처럼 이제 동해시에 있는 천곡동에 있는 천곡동굴을 들어가려고 하는데, 며칠 전부터 지금 내리는 폭우 때문에 금요 열두 시부로 이게 폐쇄가 돼가지고 부득이하게 못 들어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천곡동굴에는 황금박쥐 서식에서 이천십육 년 유월 이십구일 날 이곳에서 이제 케이비에스나 한국일보에서 황금박쥐가 육 년 전에 에, 출연을 했고, 천연기념물 사백오십이 호로 강원도 천곡동굴에 다시 나타났다라는 내용의 그게 있고, 지금 이제 천곡동굴 내부인데, 아, 안타깝습니다. 오늘 며칠 전부터 비가 내려서 지금 해서 열두 시에 이게 폐쇄가 됐다고 그래서 할 수 없이 저희는 못 가고, 동해시 이제 촬영 명소에서 이제 내일 가볼 수 있는 저쪽 논공땅길, 이제 추암, 아, 요렇게 두 가지가 지금 계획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상태에서는 오늘 전시실만 간단하게 보면서 이곳 쪽으로 이동을 하면서, 오늘 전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이제 천곡 천연동굴은 어, 이곳에 이제 물이 차서 폐쇄가 돼서 못하고, 어, 다음 코스로 한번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